스티브 잡스야? 스티브 잡스. <laughs> 너 오늘 왜 이래? 어? 수잡이야, 수잡?
그냥 검은 티야, 검은 티.
어? 오늘은 그 P2P 얘기할 거야. 우리 지난번에 P2P, P2P 얘기했는데 네가 모르겠다 그랬잖아. 피투피가 뭔지에 대해서.
P2P? 대부업자를 하는 이유가 된 P2P.
그렇지. 이 대부업 등록을 하게 된 계기가 나는 P2P 투자를 시작하면서 내가 그 지인들이랑 이렇게 돈을 모아서 회사를 차렸거든. 그래서 이 P2P 투자라는 걸 해, 하게 됐는데 이걸 하다 보니까 대부업 등록하면 세금 혜택이 있더라고. P2P 이천십칠 년부터 내가 시작한 거지.
어,
이천십칠 년부터 내가 시작해서 꽤 오래 한 거지. 최근에는 내가 피투피를 안 하고 있는데 그 이유도 이제 나중에 한번 설명을 해볼게.
네.
일단은 내가 이때까지 P2P 투자를 한, 하면서 스터디한 것들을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보자.
음.
이해할 수 있게.
피투피가 뭐야? 자, 피투피가, P가 뭐야?
피투피가 peer-to-peer의 약자야.
아, peer?
peer-to-peer. peer가 이 영어로 친구 뭐 이런 거잖아.
그래?
친구란 뜻이거든, peer가.
어,
그러니까 이게 원래 피투피가 많이 쓰인 거는 소프트웨어 주고받을 때 영화 불법 다운로드 그거 뭐냐, 그런 거를 피투피라 그래.
토렌트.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간에 뭘 주고받는 거를 피투피라는 거야.
음, 마, 아, 맞아, 맞아. 피투피.
중간에 뭐가 없이
아, 그게 person to person이 아니고 peer to peer였구나.
peer to peer. 어. 그러니까 이게 막 되게 fancy해 보이는 개념인데 사실은 웹사이트에다가 내가 이래이래서 돈이 필요한데요. 그러면 사람들이 십시일반에서 돈을 모아주는 크라우드 펀딩 개념이야.
개돈 붙는 거네.
원래는 그런 거야. 그러면 원래 약속된 이자를 주겠다. 근데 이게 막 핫해진 이유는 그거야. 이 스토리가 되게 매력이 있어. 보면은 온라인을 통해 모든 대출 과정을 자동화하겠다. 그래서 대출 금리는 낮춰주고 투자자들한테는 그 투자 이익을 주겠다.
음,
은행은 이율이 낮잖아.
음,
대-, 그걸로 자기들이 사실상 돈 모아서 돈 빌려주는 사업하잖아.
음, 음.
은행도. 은행, 뭐 투자회사들, 사실 대부분의 많은 투자는 다 대출이야.
뭐, 투자 회사들 있- 있지. 음,
실질적 주식 투자 이런 것보다 대출 시장이 훨씬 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직접 하자 이거야. 직접 한 비용을 낮추고 걔네 중간에 브로커들 돈 먹는 걸 줄이자. 은행까지 다 브로커다, 씨. 브로커들 줄이자. 그래서 우리끼리 좋은 세상을 만들어 보자 이런 좋은 스토리로 시작된 거야.
음,
이게 시작된 거는 오래됐어. 이천십 년도 전에 하여튼 영국에서 ZOP, zopa, 조, zopa라는 <laughs> 데서 시작됐거든? 어? 이게 발음이 Z 발음이 되게 어렵다? zopa야. 이 업체가 이제 이걸 최초로 시작한 거야.
이천십 년대.
십 년이었나? 구 년이었나?
음.
아, 미안하다. 내 연도가 불확실하다.
그거 뭐 중요하냐, 씨.
뭐 하여튼 zopa라는 데서 시작해서 얘네가 아직도 영업해. 렌딩클럽이라는 미국 회사는 상장도 됐어, 뉴욕에.
음.
어, 상장도 됐어. 이게 나는 흐름이라고 보는 거야. 유행이 아니고. 패션이, 어, 패션이 아니고 흐름으로 보는 거야.
피투피가?
유행은 없어질 거야. 이제 피투피 막 잘 안 됐어. 정부에서 규제, 어, 아, 없어지는 거지. 옛날처럼 은행에 가겠지. 근데 나는 그렇게 안 될 거라 봐. 이 시장이 커질 거라고 봐. 지금 어려움이 있는 건 일시적인 현상이야. 이게 일시가 얼마나 길어질지 나도 모르겠어. 삼 년이 될지 오 년이 될지 나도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이게 좋은 투자 대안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
음.
그리고 자본소득을 창출할 방법을 창출을 찾아야만 해.
어.
근데 기존의 방식은 세 개가 있잖아. 주식이 있을 테고, 부동산 투자가 있을 테고, 사업을 직접 하는 게 있겠지. 이 세 가지 다 쉽지가 않거든, 사실은. 그래서 내가 피투피 투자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야. 피투피 투자가 이거보다는 쉽거든, 굳이 따지면. 피투피가 근데 뭐 없던 게 새로 생겨난 게 아니야. 그냥 방식이 생긴 거야. 예전에도 다 있던 거야. 예전에 그 뭐 자동차 금융 그 뭐 할부 금융 뭐라 그러지?
뭐라고?
캐피탈.
어.
캐피탈 회사, 보험회사. 맞아, 금융회사들이 다 하는 짓이 이거야. 사실은 대출을 많이 해줘. 그래서 대부업에서도 하던 거. 이 지금 피투피가 제일 먼저 파고든 시장이 지금 대부업 시장이거든.
음.
대부업 시장을 박살을 내고 있어, 들어와가지고.
아, 진짜?
어, 대부업이 지금 위협을 받고 있지. 근데 막 정부에서 대부업 금리를 낮춰버렸잖아.
음. 음.
최대 금리를. 그러니까 대부업이 판단하기에 앞으로 시장 환경이 좋지 않겠다라고 보는 거야. 요 얘기를 하고 하자. 피투피의 장점 지금 한 네 가지 정도를 지금 내가 바로 얘기할게.
음.
어, 일단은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해. 아까 뭐 만 원부터 투자 가능해.
음. 쪼, 쪼개니까. 어.
뭐 쪼개는 것도 있지만 만 원부터 투자 가능해.
아, 만 원부터?
어, 어떤 데는 십만 원인 같은데 만 원부터 투자 가능하고, 그리고 은행보다 이자율이 훨씬 높아. 이런 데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런 데 은, 일, 이 금융권이 취급하지 않는 데에다 투자를 하기 때문에 수익률이 어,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달성이 가능해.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달성하는 음, 음,
그리고 매월 이자가 나와. 이게 아주 좋은 점이야. 월 복리가 가능해.
음,
그리고 매월 이자가 나오니까 뭐 기분도 좋잖아.
음,
은행은 분기에 나오나? 그러니까 매월 이자가 나오기 때문에 복리 재투자가 가능하고, 그리고 절차가 되게 간단해.
음.
가상계좌 만들고 뭐 막 복잡한 서류 절차가 없어. 사이트 들어가서 가상계좌 하나 만들고 뭐 휴대폰으로 뭐 하고 어 그러면 끝나.
앱 깔고 뭐 그러면 되겠지 뭐.
되게 간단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대출이잖아. 패턴이 있어. 이게 대출이라서. 주식은 기업마다 다 다르잖아.
음,
그래서 스터디할 게 너무 많거든. 여러, 주, 여러 기업에 투자를 하려면.
음,
그래서 진짜 투자 잘하는 사람 집중 투자를 해.
음.
왜냐하면 기업이 많아지면 스터디할 게 너무 방대해져서 깊게 공부를 못하기 때문에 산업군을 추리고 기업을 추려서 공부를 하는데, 그렇게 집중 투자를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이거 대출이라서 그 공부의 양이 그렇게 깊진 않아도 돼.
너무 많지.
그래서 피투피가, 어, p2p 시장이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내가 좋게 봤었어.
음,
어. 그리고 p2p 시장 분석, 이제 p2p 시장이 이제 뭔지 알았잖아.
음,
그럼 이거를 한번 잘 분류를 해서 뭐 어떤 게 있는지를 한번 보자고.
음,
상품을 분류를 해서 p2p 투자에는 크게 담보대출이 있고 신용대출이 있어.
음.
대출에는 크게 두 개가 있잖아, 세상에.
대출이 원래 그랬지.
대출은 두 개밖에 없어.
담보대출과 신용대출이지.
담보가 있냐, 신용이 있냐, 두 개가 있는 거야.
나는 못하는 게 신용대출이지.
신용상품은 별로야.
음,
너도 생각해봐. 너 담보가 좋냐, 신용이 좋냐? 네가 돈 빌려준 입장에서. 막말로.
담보가 좋지.
담보 좋지? 그럼 뭐하러 해, 신용을?
음,
우리나라 신용사회가 아니고, 두 번째로 개인회생 제도가 잘 돼 있다. 그래서 여튼 개인 신용은 이런 특수성을 생각할 때 위험하다.
음,
딱 까놓고 담보가 좋냐 신용이 좋냐 물으면 우리나라 사람 백이면 백 다 담보가 좋다라고 하지. 담보대출에 집중을 나는 했어.
음,
담보대출이 나는 지금도 좋다고 생각해.
음,
신용보다. 그럼 담보에는 동산이 있고 부동산이 있잖아.
음,
동산은 움직일 수 있는 것들, 물건.
음.
부동산은 못 움직이는 것. 말 그대로 부동산, 못 움직이는 자산. 어, 땅, 건물. 어, 여기서도 그냥 간단하게 물어볼게. 뭐가 좋냐? 너? 동산이 좋냐? 부동산이 좋냐?
부동산이 좋지.
어? 느낌이 뭔가 부동산이 좋지?
음, 도망을 못 가니까.
왜, 왜? 도망을 못 가니까, 맞아. 그리고 동산이 피투피에서는 사기가 제일 많았어.
음.
동산이. 아직도
동산이 예를 들면 뭐가 있어?
동산이 재밌는 거 많아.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 형.
뭐.
고기, 고기 담보로 대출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
그래. 동양생명이 육류담보대출한 거야. 고기를 창고에 놔, 미국, 미국에 쇠고기 사왔다.
뭐, 상하잖아. 심지어 그런 건. 아, 그래도, 씨.
냉동해서 온 거지. 냉동 창고에 넣어놨다 해서 동양생명이랑 몇천억을 빌려줬어. 보험회사에서. 이 고금리라고.
음,
삼천억 사기 맞았어, 동양생명.
음.
피투피에서도 이게 사기가 제일 많았어. 뭐, 폴라리스 펀딩. 폴라리스 펀딩은 나 너무 기억난다. 버스 광고 돼가지고. 금을 담보로 대출한대.
오,
사십억 금 막 뭉태기 갖다 놓고 막 그거 했었어.
어,
투자자 초청해서 보여줬어. 금.
음, 어, 진짜?
이게 금입니다. 이걸 담보로 대출이 나간다는 거야. 이거 그냥 들고 나르면 나가는 거 아니야. 내가 아무리 서류로 해봐.
그렇긴 한데, 범죄자 되는 거잖아, 그럼 그 사람.
지금 피투피 업체들의 최대 문제는 범죄자가 되는 걸 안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많다.
아, <laughs> 그렇구나.
나도 처음에 이거 할 때는 네 말대로 범죄자가 되니까 그렇지.
그걸 사기치겠어? 뭐 이런데 <laughs> 그 정도야 뭐.
우리 두시 펀드 다 날랐어.
음.
어. 우리 얘네는 뭐 사, 애들도 뭐 했는데 얘네는 심지어 물건도 없고 구글에서 퍼왔던 것 같아, 내 기억에.
<laughs> 사진만, 사진만.
구글에서 이미지를 퍼왔어. 이 사이트로 온라인으로 하니까 얘네는.
거의 중고나라급이네, 얘네는.
그러니까 난 이게 또 어떻게 체크가 되냐고, 이 동산이.
그러네. 너무 피곤하네. 뭐 될 수도 있는데 피곤하네.
동산이 되게 인기였어. 랍스타 펀딩도 있고 대게 펀딩도 있고 당근 펀딩 있어서, 그러니까 펀딩하면 이자도 뭐 십, 한 오 퍼센트 주는데 당근을 막 보내줬어.
라스타만인데 이거. 어, 음, 어, thank you thank you 하면서 랍스터 보내주고.
랍스타 보내줘서 막. 근데 난 불안하더라고. 그래서 근데 실제로 부실이 많았어. 아, 현재 잘하고 있는 업체도 있겠지. 어쨌든 그래서 동산도 별로야.
음,
그 다음 부동산이 있지.
음,
이, 이 투자 중에 동산 X, 법, 신용대출 X니까 부동산만 남는 거야. 부동산도 종류가 다양해. 대충 크게 나누면 담보대출이 있고, pf, Project Financing, 건축자금 대출이라는 게 있고, abl, Asset Backed Loan이라고 어, 자산유동화 대출이 있고, 그 다음 브릿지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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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브릿지. Bridge loan.
음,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담보대출은 우리가 흔히 아는 담보대출이야. 담보로 잡는 거야. 근데 이게 어, 피투피로 오면 일, 앞에 일 금융권이 다 있어, 항상.
음, 음.
그러니까 토지나 뭐 건물을 담보로 돈을 빌려주는데 이 사람들이 은행에서 일단 돈을 빌릴 거 아니야, 담보로.
그러겠지.
어.
싸니까, 이자가.
근데 지금 은행은 백 퍼센트면 한 삼, 사십 퍼센트밖에 안 빌려줘, 돈을.
아하, 어, 어, 음,
뭐 최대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빌려줘. 그럼 거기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 더 빌려주면 안전한 거야.
음,
그 부동산 가치가 급락하지 않는 이상.
음, 음,
그걸 노린 게 담보대출이야. 어. 그랬을 때 얘가 돈을 안 갚으면 이걸 경매로 날려서 우리, 우리가 뭐 팔십 퍼센트, 이 백 원짜리, 백억짜리 땅에 팔십억 빌려주면 이 땅이 경매 나가서 팔십억 아래로 안 떨어지면 원금 회수가 가능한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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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걸, 그런 갭을 노리는 게 요 담보대출이야.
음,
그리고 pf. 피에프가 되게 재밌어. 피에프가 사실 내가 볼 때는 굉장히 좋은 상품이야.
어,
어, 큰 금융권에서 많이 하는 것들이기도 하고. 어떻게 하냐면 건축 자금을 빌려줘.
어,
다 지어진 후의 상황을 생각하는 거야.
어,
이 건물이 다 지어지면 백억이야.
어,
근데 땅 담보로 이 사람이 한 사십억밖에 안 빌렸어.
어,
그래서 건물을 짓고 있어.
어.
근데 자금이 모자라. 근데 한 이십억 빌려주면, 이십억 빌려주면 건물을 완공할 수 있어.
완공할 수 있어?
그러면 실질적으로 건물 가치는 백억인데 다 지어지면 나는 육십, 나는 이십억 빌려주면, 아, 토탈 육십억 빚이 있는 거 아니야.
어, 어,
은행 사십억, 나머지 이십억 해서.
어, 어.
그러니까 안전한 거지.
준공이 된다면, 준공이 된다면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이 있긴 하지만 준공이 된다면 되게 안전한 거야.
음,
그러면 이 사람이 안 갚아? 건물 째로 날리면, 경매 같은 데 날리면 칠팔십억은 도면 칠팔십억에 돌아오면 나는 이자까지 챙길 수 있다. 이 계산을 하는 게 피투피, pf, pf, 건축자금 대출.
음,
abl, 이게 좀 어려운데 건설사나 시행사가 미래에 들어올 현금 흐름에 대해서 대출을 받는 거야.
음,
시행사의 경우는 내가 이 아파트를 짓겠습니다. 내가 이 건물을 지을게요.
음,
건물을 지으면 백억이에요.
음,
근데 이제 내가 분양을 했어.
음,
분양을 한 돈이 백억이에요.
음,
그래서 향후 이 통장에 백억이 들어올 돈이 있어요. 내가 분양을 다 했어.
음,
그러면 백억이 들어올 돈이 있잖아. 계약을, 수분양자들이 계약을 했을 거 아니야.
음.
그럼 그 사람들이 준공될 때까지 순차적으로 돈을 넣잖아.
그치?
그러면 백억이 들어와, 총액이.
어,
근데 내가 지금 돈이 필요해.
어,
향후에 돈이 들어올 게 이만큼 있으니 요걸 담보로 돈을 빌려주세요.
어.
이 사람은 미래 현금 흐름.
미래 현금 흐름이구나, 그게.
이 사람은 그 돈을 빨리 현금화해서 딴 일을 하고 싶은 거지.
음, 어, 어, 분양, 분양 나간 서류를 보고 그러면 하면 되는, 어.
분양 나온 서류를 보고 하는 거지. 분양 나온 서류를 보고, 분양 나온 서류.
이것도 그- 완전하겠네.
그렇지. 에이비엘이 사실 잘하면 되게 안전해. 에이비엘이 그리고 금융권에서 되게 많이 하는 일이야.
음, 음,
그 큰 금융회사들이.
음,
그리고 건설사 같은 경우는 내가 이걸 건물을 지을 거예요. 건물 계약서. 그래서 건물을 지을 거예요 하고 계약서 썼는데 건물 짓는데 돈이 이만큼 필요해. 뭐 이삼십억. 근데 건물을 지으면 건설사는 항상 돈을 나중에 지급받아. 그러니까 공사 대금을 천천히 받아. 내가 이 공사를 하겠어.
음,
내가 이 건물을 지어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십억이 발생해.
음, 음.
공사 대금이. 그러면 내가 요만큼 지으면 일억 주고, 요만큼 지으면 일억 주고, 요만큼 지으면 일억 뒤로 계속 주는 거야.
아, 아,
마지막에 준공하면 준공검사 다 하고 돈을 줘. 잔금을 줘.
아, 돈은 먼저 필요하지, 근데.
돈이 먼저 필요하잖아.
어.
그러니까 시공사들이 돈이 필요한 경우가 되게 많다고. 그래서 내가 이런 계약이 있으니 이자를 드릴 테니 돈을 먼저 주세요.
이런 거면 몇백억씩 할 거 아니야.
근데 이제 몇백억씩 하는 공사도 많고 피투피로 오는 건 주로 몇, 어, 백억 아래, 백억 언더.
몇십억, 몇백억씩 할 거야.
요새는 커지고 있어.
아, 어,
그러니까 요 에이비엘이 잘하면 되게 좋아.
음,
근데 잘 하기가 어려워. 어, 이 에이비엘이 복잡해.
음,
이 의외로 복잡해. 미래 현금 흐름을 예측하기가 좀 어려워.
음, 음. 그 업계의 막 메커니즘을 모르면 되게 당할 수도 있겠네.
어, 나 에이비엘도 추천 안 하고 싶어.
어, 좀 할 게 많다.
그 부동산 담보대출에서 이 에이비엘도 그냥 하지 말자.
어,
귀찮으니까. 복잡하고 어렵고. 그렇다고 그리고 피에프랑 담보대출보다 금리가 많이 높냐? 그렇지도 않거든. 그리고 브릿지 대출. 이 브릿지 대출은 뭐냐 하면 요런 요런 요렇게 조건을 맞추면 돈이 나와요.
음,
근데 요 조건에 항상 돈이 많이 들어가거든. 좀 그 금융, 어, 돈 얼마랑 요 조건 맞춰와라.
음, 아, 음,
그러면 대출해줄게 뭐 이런 게 있거든. 또는 뭐 투자해줄게 이런 게 있거든.
음,
그때 필요한 돈을 빌리는 거야.
음.
이해돼?
그리고 대출 받으면 갚고,
그렇지. 대출 받으면 빼주겠다라고 하는 거야.
어.
근데 이거는 이런 문제가 있어. 이거 되게 내가 볼 때 불법성이 있어. 이 대출을 해줄 때 이 돈을 빼라고 대출해 주는 거 아닐 거거든.
이게 순수한 네 돈을 갖고 심사하는 건데, 이거는 은행 입장에서는 그럴 텐데.
그러니까 보통 정확하게 이렇게 설명해 줄게. 그 pf 할 때 요즘은 자기 자본 이십 퍼센트를 요구를 해. 시행사업을 할 때. 예를 들어 백억짜리 사업을 건물 짓는데 이십억은 네 돈이 있어야 된다.
한번 너 최소한 이십억은 있어야 이거 할 수 있다.
어?
음,
이십억은 네 돈이 있어야, 이 총 사업 규모가 백억이면 이십억은 네 돈이어야 된다.
음, 음,
그러면 팔십억은 우리가 대출해 줄게.
음,
근데 이 이십억도 이런 데서 빌리는 거야.
음.
내 돈 십억밖에 없어서.
봐, 통장 있지? 그, 그, 보여주고, 그 다음에.
어, 통장에 찍고 팔십억 들어오면 빼줄게 하는 거야. 근데 이건 내가 볼 때 불법적 요소가 있는 거지.
아,
이 사람, 이 계획, 계획에 따라서 그렇게 되는 거야.
신용, 신용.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음, 음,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빌려주세요. 수많은 안전장치를 취하지만 신용대출에 가까워.
음, 음.
대부분 뭐 연대보증 들어가.
어, 이런 거 보면 볼수록 되게 사기치고 싶다.
아, 그래?
사기치, 야, 이렇게 칠 수 있겠네, 막.
근데 이 네 개가, 이 네 개가 이렇게 잘 구분해서 보지 않으면, 이 네 가지를 잘 구분해서 보지 않으면 그냥 다 부동산 대출로 보여.
음, 음,
그래서 이거 잘 구분해야 되고, 브릿지는 웬만하면 난 하지 마라. 그리고 브릿지는 지금 나오는 피에프의 브리, 지금 피투피의 브리, 그 브릿지 대, 그 이자는 말도 안 돼.
음,
이거 원래는 막 예전 옛날에는 월 십 퍼센트 이런 거야.
음. 백 퍼센트네? 백이십 퍼센트네?
그러니까 이게 불법, 옛날에는 불법적으로, 좀 불법적 요소가 있잖아.
일 년이면? 음, 음,
그러니까 불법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야. 이해되지?
오케이.
이거를 합법으로 해도 위험성은 달라지진 않아. 아무리 합법으로 해도, 왜냐하면 이 사람이 그 계획대로 다 해야 된다는 거니까.
음, 음.
그리고 대출해서 무사히 돈을 빼와야 된다는 거기 때문에
그치. 다른 것 때문에 대출이 안 돼, 만약에.
빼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긴 하되, 시행사 하는 애들이 그 돈을 빼는 방식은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걱정 말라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뭐하러 이런 거래.
<clears throat>
이게 지금 만약 아까 내가 말한 대로 금리가 높으면 또 해보는데 금리도 높지도 않잖아. 따라서 여기서 이 네 가지 중에도 할 만한 건 담보랑 피에프밖에 없다.
음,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 자료는 뭐야? 형이 만든 거야?
이거 내가 만든 거야. 어, 내가 스터디할 때 스터디한 거를 이제 정리해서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어, 뭐 나중에 잘 되면 강의도 해야지 막 이러고 만들었는데 지금 뭐 좀 왜 물어봐, 이씨.